노던 오일 앤 가스. 올해 대형 엠 앤 에이의 시작을 알리는 합병이었던 씨오지와 엑스이씨의 통합은 시너지가 없는 게 뜬금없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 동부 마셀러스 지역의 천연가스 업체 씨오지와 텍사스 퍼미언 델라웨어 유전의 원유 생산자 엑스이씨 간의 합병은 위치적인 시너지가 전혀 없었고 둘 다 재무표가 좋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한쪽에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것도 아니었고 주력 생산품도 원유와 천연가스로 달랐기 때문에 도대체 왜 한 건지 조금 의문스러웠습니다. 그런 의문을 잘 반영하듯이 합병하고 나서 한동안 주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씨티알에이라는 이름으로 신장개업을 했고 두 회사 모두 재무 상태가 양호한 덕분인지 다시 제자리를 빠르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엔오지는 작년 말에 퍼미언 자산을 인수하기 전까지 미국 북부 베켄의 윌리스턴 유전 단일 생산자로 올해만 세 건의 인수를 감행했습니다. 그런데 씨티알에이처럼 올 초에 뜬금없이 아무런 시너지를 기대할 수 없는 마셀러스의 천연가스 유전을 인수했고 유월에는 작년 말에 자산을 인수해서 처음으로 퍼미언 지역에 발을 들여놓았던 비주력 자산인 델라웨어 유전의 볼트온 땅을 인수합니다. 그나마 세 번째는 천연가스 회사인 씨알케이로부터 본인이 주력으로 생산 중인 윌리스턴 유전의 땅을 사들입니다. 이렇게 시총 일 점 칠 billion 달러 정도의 소형회사가 시너지를 고려하지 않고 뜬금없는 지역의 땅을 인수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엔오지 사업 모델이 이피엠처럼 본인이 직접 운영하지 않고 합작 투자의 마이너 파트너 형식으로 참여하는 비운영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로열티 업체와 달리 조인트 벤처의 자산과 수익 그리고 비용은 공유하지만 직접 현장 운영은 하지 않는 수동적인 사업 형태를 지향하는 것이죠. 석유 자산에 대한 지분 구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는 운영자이면서 자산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 쉽게 옥시 같은 일반적으로 흔히 생각하는 석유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째는 비운영자이지만 자산 지분은 가지고 있는 경우, 쉽게 생각하면 사업의 마이너 파트너로서 자산 지분은 있지만 사업 전체의 운영은 메인 파트너에게 맡기고 수동적인 역할을 하는 회사로 이피엠이나 엔오지 같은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생산 제품의 권리를 가진 로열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접 운영하지도 않고 운영 비용을 부담하지도 않지만 생산하는 자원이나 수익의 일부를 소유하는 개념으로 직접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사업 및 재무 위험은 적지만 수익 또한 앞에 두 지분구조에 비해 적습니다. 예를 들어 코스모스 에너지는 적도 기니의 해양 유전에 대한 권리를 보유하고 있지만 심해 유전이다 보니 개발 비용이나 매장량 혹은 기술적인 어려움 등 생산 위험에 대한 노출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험을 줄이기 위해 로열티 지분을 많이 팔았습니다. 로열티 업체들은 일반적으로 높은 배당을 자랑하는데 업계 내에서 대표적으로 높은 배당을 주는 로열티 업체들은 에프엘엠엔, 비에스엠, 디엠엘피, 케이알피, 에스제이티 등이 있고 몇몇 로열티 업체들은 석유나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다른 원자재 섹터인 금이나 석탄 등 다른 광물의 로열티 사업도 같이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세 가지 지분구조 유형은 각각 장단점이 있어서 어느 게 더 낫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야기가 조금 산으로 갔는데 다시 엔오지로 넘어오면 작년 말에 엔오지가 처음 진출했던 퍼미언 유전의 합작 파트너는 이오지이고 엔오지는 그 유전의 마이너 파트너로 소유권을 가지고 있지만 작업장의 운영은 메이저 파트너인 이오지가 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주력인 윌리스턴 유전이 아닌 퍼미언이나 혹은 뜬금없어 보이는 마셀러스 지역의 천연가스 유전 자산을 인수하더라도 어차피 본인은 직접 현장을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실질적인 시너지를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처럼 엔오지가 올해 인수한 퍼미언 유전 자산의 메인 파트너는 이오지, 씨오피 등이고 씨알케이로부터 인수한 윌리스턴 유전의 메인 파트너는 씨엘알, 더블유엘엘, 오에이에스 등입니다. 천연가스 자산 확보를 위해 인수한 마셀러스 자산의 메인 파트너는 북미 최대 천연가스 생산자인 이큐티입니다. 엔오지는 이들의 수동적인 조인트 벤처 파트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 삼 분기 생산량 분포를 보면 윌리스턴 유전이 칠십오 퍼센트, 마셀러스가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퍼미언이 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고 생산량의 오십구 퍼센트가 원유, 나머지 사십일 퍼센트가 천연가스였습니다. 엔오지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메인 파트너들과 함께 비운영 사업 모델을 활용해서 운영 비용은 최소화하면서 엄청난 에프씨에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체 생산량의 구 퍼센트를 오브이브이와 파트너십으로 만들어내는 것도 재밌는 점이네요. 고용자본 수익률, 즉 사용된 자본의 양을 고려한 후 기업의 상대적 수익성을 비교해보면 올해 가장 좋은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알오씨이가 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비운영 사업 구조라 당연하겠지만 지앤에이 비용은 상당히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엔오지는 올해 백칠십오 밀리언 달러 이상의 에프씨에프를 기록할 예정이고 현재 제품 가격이라면 내년에는 이백 밀리언 달러를 가볍게 넘을 것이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 빌리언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 세 건의 인수 중 마셀러스와 퍼미언 자산은 증자를 이용하여 비용을 충당했지만 최근 씨알케이의 윌리스턴 자산은 현금으로 인수하다 보니 단기적으로 부채 비율이 올라갔지만 내년 말쯤에 부채 레버리지가 한 배 이하로 떨어질 예정입니다. 사 분기는 원유 생산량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오십오 불 정도에 헤징되어 있고 내년에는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오십칠 불 정도에 헤지되어 있습니다. 삼 분기에 배당을 오십 퍼센트 정도 올려주긴 했지만 여전히 미비한 배당률을 보입니다. 현재 알오씨이가 높은 자산만 집중해서 인수하고 있는데 비운영 비즈니스 모델의 장단점 사이에서 정점을 찍고 있는 회사인 만큼 투자를 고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